배고프시죠?
어우, 빛깔 봐.
와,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아, 너무 맛있었어, 진짜.
저녁 식사 시간인데.
시장한 시간이에요.
낙과로만 만든 옷인 거잖아요.
아, 근데 여기 사과가 들어있는 거야, 지금?
아니, 낙과로 저런 요리가 될 거라고는 상상해본 적이 없었어.
이하시고요, 가지고.
음.
많이 드세요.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카레 진짜 맛있는데요?
카레 맛있다. 카레 진짜
어, 카레 너무 맛있어.
베스트, 베스트 카레.
와.
맛있다 진짜.
그렇죠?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맛있어요.
야, 카레 기가 막히다.
음. 달달해서 맛있어요.
카레 사과가 들어가니까 맛있구나. 음. 이제 요즘에 홍철이가 다이어트 프로그램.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밥도 조금 달라고.
두 그릇 먹었어요?
양껏 드시더라고요. 양껏.
야, 이거? 오. 이 진한 색은 뭐야?
우와, 저도 이거 있어요. 이거 카레 거.
아, 나 고기 완전 줄 알고. 나만 군인 줄 알고 나 럭키가 있으니까. 어.
아니, 혼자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
카레 향을 더 진하게 느끼라고.
음, 진짜 맛있어.
아, 다 거의 다 먹었어.
음.
정말 과일에서 요리가 됐네.
음. 그 종류가 너무 다양한 게 신기해.
사과 샐러드.
사과 샐러드고.
음. 야. 이거, 이거, 이것도 사과 어때요?
예.
맛있어요?
마린못이에요?
야. 어.
왜 너무 맛있을 때 말이 잘 안 나오잖아요.
맛있다 진짜.
어?
맛있는데요?
와.
응, 사과 샐러드.
상큼하네.
너무 맛있는데?
자, 빵도 좀 먹어볼래.
어, 사과잼.
어?
아, 저
잼, 잼, 사과잼.
이게.
아, 일 등, 일 등.
일 등 저거 인나가 만든 거.
오, 이거, 이거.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한번.
저기요.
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죠?
맛있어, 맛있어?
잼도 맛있어요?
아, 맛있다.
오늘 음식이 맛있어.
맛있죠?
맛있어, 맛있어?
잼도 맛있어요?
음. 어, 약간 인기가요 샌드위치 느낌도 나.
그렇지.
식감이, 식감이. 야, 사과를 이렇게 아끼다니까.
야, 맛있다.
유잼.
어, 유인나니까 유잼, 유잼.
그 인기 트렌디한 샌드위치 같아요, 딱.
진짜 맛있어.
와.
아, 자기가 만들어.
사과보다 더 맛있어. 왜냐면 사과가, 사과가 많으니까 식감이 좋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아, 잼을 하자마자 먹으면 맛있구나, 이렇게.
야, 이게
거의 유럽을 먹는 느낌인데.
아,
유럽이요?
야, 굽었던 허리가 피는 맛이다, 진짜. 와.
구블라이 아니잖아요.
아니, 허리가 굽은 사람이 있으면 허리를 펴지는 그런 맛이라고.
어.
어, 잼에다가 사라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저것도 정말.
아, 신메뉴. 콜라보, 콜라보.
군대 맛이 딱 나는데.
그래, 군대에서 딱
어.
군대리아처럼 약간 맛이 비슷하겠다.
어때?
야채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아삭아삭한 맛 식감이 있으니까.
음, 맛있어?
<laughs> 맛있다니까, 진짜.
진짜.
야! 진짜, 진짜! 와, 눈이 번떡 뜨더라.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 드시는 그러면 누가 안 뺏어가는데.
솔직히
맛있어? 대박.
아, 진짜 맛있어.
맛있죠? 야, 좋아하신 거 봐.
진짜 맛있어.
특히 농부님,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셨어.
아니 이거 진짜 그 가요 샌드위치처럼 인기 끌 수 있는 레시피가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리고 딱 그 인기 트렌디한 샌드위치 같아요, 딱.
저도 제 사과로 만들었지만 전 돈 주고 사 먹으려면 사 먹을 것 같아요.
어.
저도요.
야, 인나 이건 나도 사 먹을 것 같아.
다 이제 낙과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요리를 잘 보여주셨다, 정말.
아,
와, 다 먹었어.
배부르다.
최고야 최고.
야 이것도 거의 다 먹었어.
맞아요.
너무 맛있어 이거.
우리 아버지 김치만 좀 남았네.
아, 아버지 죄송해요.
아버지 저 창문을 지금 보고 계세요.
아버지.
어, 들어가셨네. 아유.
요리해준 인나도 고맙고 오늘 애가 도윤이 아니었으면 이런데 언제 와봐.
맞아.
너무 좋았고.
아이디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 감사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취지가 너무 감사드려요. 농민들이 수확하는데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또 가격적인 하락이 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올해. 또 이렇게 덕분에 농민들이 서로가 좀 유한한 상권 좀 잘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서로가.
아, 도현아, 덕분에 정말 너무 좋은 체험을 하고 있어.
아 덕분이 아니라 여기.
떨어진 거 막 주스니까 내가 막 채워줘.
음 따뜻하다.
아,
잠깐 쉬고들 계세요 보세요.
어? 왜?
후식.
어, 아니 저 할 일이 있어가지고.
후식.
후식이
어?
어머, 저건 또 뭐예요? 어머.
사과랑 아, 브로콜리다, 브로콜리.
아, 브로콜리요?
코스처럼 마지막에 또 깔끔하게 이렇게 디저트 음료를.
여러분.
어?
중요한 얘기.
어, 뭐야?
와.
야, 이게 뭐야 또 이거?
이게 뭐예요?
호텔처럼.
자, 양.
야, 이게 뭐야? 와.
진짜 코스야.
여러분 그거 그거 너무 건강한 거예요.
제가 브로콜리 못 먹으니까.
나 무슨 키위 뭔가 이런 건 줄 알았어.
되게 세 개 되게.
자, 한번.
야, 향도.
브로콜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아.
어, 나 브로, 와, 브로콜리 못 먹는데 이렇게 같이 먹으면 잘 먹어.
좋아 좋아 건강하지 건강하지.
와. 자, 건배 한번 하시죠. 건배.
네. 어.
건배, 자, 자. 야.
건강한 맛.
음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와, 신기하다.
맛있어, 맛있어.
요거트 같아, 요거트.
막 그렇게 달지도 않고.
더, 더, 더 드세요.
아니, 충분해요.
아, 더 드세요. 아, 왜 그래, 더 드세요.
아니에요.